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빌립보서 이 장 십구 절로 삼십 절 말씀입니다. 빌립보서 이 장 십구 절로 삼십 절 말씀 교독하겠습니다. 내가 디모데를 속히 너희에게 보내기를 주 안에서 바람은 너희의 사정을 알므로 안위를 받으려 함이니,
이는 뜻을 같이하여 너희 사정을 신실히 생각할 자가 이밖에 내게 없음이라.
그들이 다 자기 일을 구하고 그리스도 예수의 일을 구하지 아니하되,
디모데의 연단을 너희가 아나니 자식이 아버지에게 함같이 나와 함께 복음을 위하여 수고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내 일이 어떻게 될지를 보아서 곧 이 사람을 보내기를 바라고,
나도 속히 가게 될 것을 주 안에서 확신하노라.
그러나 에바브로디도를 너희에게 보내는 것이 필요한 줄로 생각하노니 그는 나의 형제요 함께 수고하고 함께 군사된 자요 너희 사자로 내가 쓸 것을 돕는 자라.
그가 너희 무리를 간절히 사모하고 자기가 병든 것을 너희가 들은 줄을 알고 심히 근심하였다.
그가 병들어 죽게 되었으나 하나님이 그를 긍휼히 여기셨고 그뿐 아니라 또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내 근심 위에 근심을 면하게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더욱 급히 그를 보낸 것은 너희로 그를 다시 보고 기뻐하게 하며 내 근심도 덜려 함이니라.
이러므로 너희가 주 안에서 모든 기쁨으로 그를 영접하고 또 이와 같은 자들을 존귀히 여기라.
그가 그리스도의 일을 위하여
내가 위하여 죽기에 이르러도 자기 목숨을 돌보지 아니한 것은 나를 섬기는 너희의 일에 부족함을 채우려 함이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사도 바울이 빌립보 성도들에게 자신과 함께 동역했던 이 디모데와 에바브로디도 이 두 사람에 대하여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로마의 감옥에 갇혀있는 이 바울은 빌립보 교회 이 성도들에 대한 소식을 듣고 매우 기뻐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달려가서 빨리 만나고 싶은 마음이 그에게는 간절했습니다. 그러나 그가 지금 현재는 가택연금 상태에 있기 때문에 갈 수가 없었죠. 그렇기에 바울은 디모데와 에바브로디도를 속히 보내서 그들의 소식을 듣고자 했던 것입니다. 바울은 자신의 형편을 정확하게 전달을 하고 싶었고 빌립보 교회 사정을 조금 더 자세하게 듣고 싶었던 것입니다. 본문 앞부분에 나오는 이 디모데는 사도 바울이 자신의 영적 아들로 생각하면서 동역했던 신실한 사역자가 바로 디모데입니다. 신약 성경에서는 이 사도 바울이 이 디모데에게 두 편의 서신을 보내기도 하였고 또 열세 편의 선, 그의 서신서 가운데서 여섯 편에서는 맨 앞에 인사말에 그 인사말과 더불어서 디모데를 소개하고 있을 만큼 이 디모데는 바울에게 아주 중요한 동역자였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이 바울이 디모데를 빌립보 교회에 보내려는 이유가 세 가지 정도로 그렇게 설명이 되고 있습니다. 먼저 십구 절입니다. 내가 디모데를 속히 너희에게 보내기를 주 안에서 바람은 너희의 사정을 알므로 안위를 받으려 한다라고 말씀합니다. 감옥에 있는 바울은 좀 더 자세하게 이 빌립보 교회의 사정을 알고 싶었습니다. 빌립보 교회는 그들을 전도해준 이 사도 바울의 후원교회였고 사도 바울에게 아주 각별한 그런 마음을, 마음을 가지고 있었던 교회였죠. 그들은 바울이 전해준 복음으로 인하여서 비록 상황적으로는 어려운 여건 속에 있었지만 그들의 영적 싸움을 싸우는 가운데 건강하게 그렇게 교회를 지켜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어떻게 이 믿음으로 승리하고 있는지 사도 바울은 그의 사랑하는 아들과 같은 디모데를 보내어서 좀 더 자세하게 그것을 듣고 싶었던 것이죠. 그래서 그런 이야기를 통하여서 자신이 큰 기쁨과 격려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 경과를 알고 싶어서 빨리 디모데를 보내고 싶었던 것입니다. 두 번째로 디모데만큼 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진심으로 생각해주는 그런 사람이 없다라는 것을 사도 바울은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십 절과 이십일 절을 제가 새 번역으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나에게는 디모데와 같은 마음으로 진심으로 여러분의 형편을 염려하여 줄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모두 다 자기의 일에만 관심이 있고 그리스도 예수의 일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라고 말하죠. 많은 사역자들이 주님의 일을 한다고 하지만 실제로는 자기의 일을 하고 다니면서 주님의 일은 뒷전이었던 것을 알 수 있죠. 하지만 디모데는 어떻습니까? 진심 어린 마음으로 빌립보 교회 성도들의 형편을 염려하고 생각하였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성도 여러분, 오늘날 우리 시대에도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하지만 실제로는 자기가 드러나야 되고 하나님의 이름은 말하고 있지만 실제로는 자기의 이름을 드러내는 사람들이 교회 안에 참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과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에는 별로 관심이 없고 자기에게 유일한 논리에 빠져서 자기의 유익을 구하는 그런 세속적인 사람들과 지도자들이 여전히 교회 안에 많이 있다, 있다는 것이죠. 이와는 반대로 디모데는 사역의 초점이 오직 예수님께 맞춰져 있을 뿐만이 아니라 그는 참으로 사역자로서의 좋은 인품도 갖추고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십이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됩니다. 디모데의 연단을 너희가 아나니 자식이 아버지에게 함같이 나와 함께 복음을 위하여 수고하였느니라.
디모데는 복음을 위하여 헌신된 사람일 뿐만이 아니라 바울을 자기 아버지처럼 그렇게 수고하고 공경하는 마음으로, 그 말은 곧 겸손한 마음과 그리고 순종적인 마음을 갖추고 있었다라는 것을 반증하죠. 그런 디모데를 바로 바울은 칭찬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실 우리가 믿음이라는 것을 말을 할 때에 여러분, 우리는 믿음이라는 그 실체는 우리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믿음이 어떤 식으로 드러나는지 우리는 알 수 있죠. 그 바로 그의 인격과 성품으로 드러나는 것입니다. 성품과 인격으로 변화되지 않는 믿음은 사실 열심을 내면 낼수록 위험해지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실제로 많은 교회들이 성품과 인격의 연단이 없던 자들이 그런 무분별한 열심 때문에 교회가 어려움을 당하는 경우가 너무 많았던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죠. 이십이 절에서 이 말하고 있는 이 디모데의 연단, 이것은 바로, 바로 그렇게 해석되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이 디모데가 성품적으로 인격적으로 성숙해져 갔던 그 모습을 우리에게 시사하고 있다는 것이죠. 바로 그런 모습은 우리에게 좋은 귀감이 되어줍니다. 세 번째로 바울은 빌립보 교회에 가기를 원했지만 이 바울이 갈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습니다. 사도행전 이십팔 장 끝부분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사도행전 이십팔 장 삼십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 바울이 온 이태를 자기 셋집에 머물면서 자기에게 오는 사람을 다 영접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이게 사도, 사도행전의 제일 끝부분입니다. 바울은 이 가이사의 상소로 로마까지 압송이 되었고 그곳에서 자기가 직접 세를 내어서 그 집에 머물면서 그 집에 이제 나가게 되면 복음을 전하게 되니까 로마에서는 그를 연금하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그 집안에서만 복음을 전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게 그곳에 디모데가 함께 있을 수 있었고 그의 사랑하는 동역자들과 교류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만 이 년이라는 시간 동안 재판이 계속해서 미뤄지면서 언제 어떻게 판결이 날지 모르기 때문에 바울은 디모데를 먼저 보내고 나중에 자신의 재판 결과가 확정되면 그때 자기도 가게 갈 거라고 그렇게 기대했던 것이죠. 사도 바울은 또 디모데를 빌립보 교회를 보내는 것뿐만이 아니라 또 한 사람의 이름을 언급합니다. 그는 바로 에바브로디도입니다. 본래 바울이 감옥에 갇히게 되었다는 소식을 듣게, 듣게 되었을 때에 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은 이 바울을 연보하기 위해서 그 교회의 대표 자격으로 에바브로디도를 보내게 됩니다.
본래 바울이 감옥에 갇히게 되었다는 소식을 들은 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은 그를 걱정하면서 그를 연보하기 위해서 보냈던 것이죠. 이 에바브로디도는 바울에게 필요한 것들을 가지고 로마에 와서 한동안 머물면서 옥중 생활을 하고 있는 바울을 돕고 있었습니다. 그런 중에 이 에바브로디도가 병에 걸리죠. 심한 병에 걸려서 죽을 뻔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에바브로디도를 이제 빌립보 교회로 돌려보내려고 하였던 것입니다. 이십육 절 말씀. 그가 너희 무리를 간절히 사모하고 자기가 병든 것을 너희가 들은 줄을 알고 심히 근심하였다라고 말합니다. 에바브로디도는 자신의 본교회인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매우 그리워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아프다는 소식이 전해져서 걱정을 끼치고 있다는 그 마음이 바로 있었던 것입니다. 이십칠 절에서 알고 알 수 있듯이 하나님의 긍휼의 은혜로 에바브로디도는 회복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빌립보 교인들은 이 에바브로디도가 아프다는 소식만 들었기 때문에 자기가 얼마나 걱정할지 마음에 큰 부담이 있는 것을 알았기에 바울은 그를 보내려고 하였던 것입니다. 이십팔 절 말씀. 그러므로 내가 더욱 급히 그를 보낸 것은 너희로 그를 다시 보고 기뻐하게 하며 내 근심도 덜려 함이다 라고 말합니다. 에바브로디도는 자기의 형제와 같은 사람이고 함께 수고하고 함께 군사된 자고 꼭 필요한 일을 도와준 사람이었다 라고 사도 바울은 그를 그렇게 평가합니다. 빌립보 교회에서 파견될 때 받았던 이 사도 바울을 잘 도우라는 그 임무를 이 에바브로디도는 확실하게 감당을 했고 철저하게 수행을 했던 자였습니다. 천오백 킬로미터가 넘는 그 거리를 넘어와서 사울, 사도 바울을 도왔고 그곳에서 병을 얻었고 또 병으로 인해서 죽을 뻔하였지만 하나님으로 나았고 그리고 걱정하고 있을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그 소식을 전하기 위해서 회복 후에 그를 다시 돌려보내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날 많은 사역자들이 사명을 가지고 어떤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임무를 맡아서 파견되기도 하고 교회 업무를 분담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에바브로디도처럼 이렇게 다양한 칭찬을 받으며 그 직무를 수행하는 사람은 참 드뭅니다. 우리도 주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각자의 믿음에 따른 책임과 사명을 받았지만 에바브로디도처럼 제대로 사명을 감당하는 경우가 많지 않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왜 그럴까요? 본문 삼십 절에서는 우리에게 그 해답을 어느 정도는 가르쳐 줍니다. 삼십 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그리스도의 일을 위하여 죽기에 이르러도 자기 목숨을 돌보지 아니한 것은 나를 섬기는 너희의 일에 부족함을 채우려 함이니라. 아멘.
빌립보 교회의 모든 성도들이 로마에 와서 바울을 도울 수 없었기 때문에 그들을 대표하여서 온 자로서 그런 마음의 부담이 그는 컸을 것입니다. 에바브로디도는 목숨이 위태로울 때까지 최선을 다해서 맡겨진 일을 감당했습니다. 헌신했죠. 우리는 이렇게 간혹 말하기도 합니다. 누군가에게 너무 무리하게 하지 말아라. 적당히 하는 것도 덕이 된다. 라고 이렇게들 얘기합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에바브로디도에게 에바브로디도, 네 목숨이 네 거냐? 네 목숨 주님 거 아니냐? 라면서 주를 위해 한 목숨 바쳐라 라고 그렇게 말을 했겠습니까? 아닙니다, 여러분. 목사가 성도에게 집사님, 목숨 주님 거죠? 주님 위해 목숨을 바칠 수 있어야죠. 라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앞에 우리 각자는 생명을 바치기까지 헌신을 결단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에바브로디도가 자기 목숨을 돌보지 않고 그리스도의 일을 위해서 사도 바울을 섬기는 일을 완수하고자 했던 것처럼 우리 스스로는, 우리 각자는 각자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사대로, 하나님의 사명대로 우리는 나름대로 하나님 앞에 목숨까지도 바치겠다는 그러한 결기가 우리에겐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런 희생과 헌신을 가진 동역자들이 있었기 때문에 사도 바울의 복음사역은 놀라운 열매를 맺을 수 있었고 그 작은 씨앗이 로마 제국에 심겨져서 로마 제국 역사를 바꾸고 오늘날 우리에게까지 전해지는 그 초석이 바로 마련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런 열정과 철저한 헌신으로 인해서 복음을 모르고 어둠과 죽음을 향해 가는 사람들이 빛과 생명의 길로 돌아올 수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철저히 헌신했던 하나님의 종들은 주님을 결코 그대로 내버려두지 않으셨습니다. 그 아픈 중에도 그를 돌아보셨고 그 죽을 고비에서도 그를 건져주셨고 사도 바울과 그를 파송한 빌립보 교회 성도들 그리고 초대 로마 교회 공동체에 아주 큰 기쁨을 우리 주님은 허락해 주셨던 것입니다. 왕관의 보석 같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맺겠습니다. 이 디모데와 에바브로디도 이와 같이 아름다운 전도자요 하나님의 일꾼들이 여러분 오늘도 우리 모든 교회들마다 절실히 필요합니다. 우리는 그 누구도 서로를 향해서 디모데처럼 사십시오, 에바브로도, 에바브로디도처럼 주의를 위해서 목숨까지 내어놓으십시오 라고 강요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 각자는 하나님 앞에서 이 디모데와 에바브로디도와 같은 그러한 결기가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위해서는 바로 이런 자들이 필요하기 때문이죠.
사도 바울은 그들을 참 귀한 사람들이라고 소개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중요한 한마디를 덧붙여서 설명합니다. 이십구 절 말씀. 이러므로 너희가 주 안에서 모든 기쁨으로 그를 영접하고 또 이와 같은 자들을 존귀히 여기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우리 주변을 돌아보고 오늘날 우리 신앙 공동체 안에 디모데와 같이 복음을 위해서 수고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일에 집중하는 사역자가 있는지 찾아보고 그를 존귀하게 여기며 그를 영접할 수 있어야 됩니다. 또한 에바브로디도처럼 최선을 다해서 주님의 사명을 완수하고자 헌신한 사람들에게 우리는 관심을 가져줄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언제나 나 중심적이며 복음을 위해 고난당하는 것을 두려워하는 우리 자신을 향해서 사도 바울과 디모데와 에바브로디도처럼 주의 부르심에 충성하자라는 이 나지막한 이런 외침이 우리의 삶에 늘 나타나야 되는 것이죠. 이를 통하여서 우리의 삶의 주변으로 복음이 흘러가기 때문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삶 속에서 이와 같은 역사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제가 비록 사도 바울은 아니지만, 디모데는 아니지만, 에바브로디도는 아니지만 저를 통하여서 주님의 이름이 널리 널리 전파되길 원합니다. 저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하는 그런 마음으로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